특검에 파견된 검사들이 단체 성명을 오늘 냅니다. 특히 김건희 특검에 소속된 파견 검사 전원이 돌아가겠다. 이런 데 복귀 성명을 낸다. 내란 특검에서도 이제 회의를 열어서 복귀 요청했고요. 그다음에 채상병 특검도 마찬가지인데 왜 그러냐? 이런 이제 검찰청 폐지, 수사 기소 분리 여기에 대한 이게 불만이 모든 특검의 검사들한테 있는 거예요. 다 돌아가겠다. 이런 게 공통적인 이유고요. 그다음에 김건희 특검은 특별히 더 검사들이 격앙된 거는요. 그 특검과 특검 보들이 행태가 정말 이게 눈 뜨고 못 봐주겠다. 말도 안 되는 이런 이제 명예훼손적인 모욕적인 발언을 일삼고 꺼리도 안 되는 걸 이게 무리하게 계속 수사를 하니 검사들이 정말 이게 더 이상 여기서 있을 수가 없다. 100% 복귀하겠다. 특히 단체 행동으로 성명서까지 한 거는요. 이제 검사들이 제대로 칼을 빼들었다. 할 때 이거 특검은 이미 끝났다. 특검으로 일어선 이재명과 민주당은 특검으로 정권이 무너진다. 이렇게 말씀드립니다.